안녕하세요. 저희는 프롬비기닝 마케팅팀 백주임.
장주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번 주에 프롬비기닝에서 가장 잘 나가고 있는 베스트 아이템들을 한번 소개해드릴까 해요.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서 간절기 아이템을 많이 찾아주고 계신데 얇은 니트나 가디건 같은 것들이 특히 잘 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어떤 아이템을 구매하셨는지, 그리고 그 많은 상품 중에서 잘 나가는 상품의 이유가 뭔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직접 착용해보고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릴 거고요. 소소한 스타일링 팁이나 체형에 맞는 사이즈 추천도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모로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데일리 벌룬 크롭 후드 집업이에요.
오트밀 색상이고요. 크롭 기장이 확실히 살아난 제품이에요. 제가 키가 164인데 골반 바로 위로 올라와서 허리는 조금 잘록해 보이고 골반 조금 넓어 보이고, 이게 벌룬인데 과하지가 않아요. 벌룬이 너무 과하면 나는 이거 캐주얼하게 입고 싶은데 맞아요.
너무 여성스러운 느낌이라서.
그런 거 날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얘는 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이게 폼이 적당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너무 크면 이렇게 너무 부담스럽게 될 수 있는데.
그리고 모자가 굉장히 커요. 그냥 훅 다 가려주니까 쌩얼에 입고 나가기 좋습니다. 시보리도 좀 탄탄한 편이에요. 그래서 뭐 그냥 이렇게 살짝 걷었을 때도 막 흘러내리지도 않고
이게 소재는 코튼 100 소재인데 얇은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부드러워요. 뻣뻣하지 않고 이렇게 무거운 느낌이 아니라 기본 맨투맨이나 후드 생각하시면 딱 그 두께감이에요. 스타일링은 조거랑 입으시면 이지 룩으로 좋으실 것 같고,
귀엽게 입으시려면 뭐 생지 데님 스커트에
그리고 아니면 원피스 같은 거에 이렇게 툭 걸쳐도 암홀이 조금 내려와 있는 드랍 숄더로 돼 있어가지고 겹쳐 입으셔도 불편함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스트라이프 하프 지퍼 맨투맨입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시보리가 많이 쪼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훅 떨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너무 크롭 기장도 아니어서 이렇게 축 떨어지는 게 밸런스가 맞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조금 스트라이프 굵기를 보는 타입이라서 얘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얇아서. 저는 자칫 잘못 입으면 상체가 부해 보일 수 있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볼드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게 되면 뭔가 내가 느끼기에 너무 이렇게 둔둔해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쇼핑을 할 때 이 정도의 스트라이프 굵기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 정도의 스트라이프가 말씀하신 대로 슬림해 보이면서 부담스럽지 않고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정도거든요.
그리고 이 특징, 하프 집업. 보통은 딱 여기 넥라인 위까지만 잠기거든요. 근데 얘는 다 잠겨요.
네.
이렇게.
아, 이렇게 넥라인까지만 잠기고 여기 카라는 남겨져 있는데
카라는 이렇게 남겨져 있는 옷이 많은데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퀄리티를 신경 쓴 느낌?
이렇게 이게 너무 과하게 높지 않아가지고 딱 하이넥 카라가 되더라고요. 보온 신경 쓰시는 분들은 그렇게 입으셔도 좋을 것 같고, 안에 뭐 받쳐 입었을 때 일반 라운드 티나 콜라 티랑 같이 입으셔도 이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더 예쁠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넓게 벌어져서 조금 젖혀 입으시면 여기 쇄골선 같은 게 좀 드러나가지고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이거든요. 어느 옷에도 잘 받는 옷이어서 이것도 진짜 기본템이거든요. 유행 없이 잘 관리만 하시면 매년 이맘때쯤 꺼내 입으실 수 있는 소재랑 두께감이랑 디자인인 것 같아요.
입고 오셨어요. <laughs>
제가 이런 스타일을 사실 평소에 잘 안 입거든요. 어깨가 넓은 편이 아니어서 베이직한 스타일을 입으면 이렇게 없어 보일까 봐 못 입는데, 이거는 어깨 라인이 내려와 있어가지고, 그리고 얇은 소재가 아니어서 이 정도로 딱 살려주면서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살아있어.
총평해드리자면 그냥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하나 사셔도 정말 후회 없이 입으실 것 같아요. 제가 입었을 때 느낀 거는 지금 검은색 이너를 입었잖아요. 새 상품이다 보니까 안에 가루 날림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돌돌이 하고 그냥 입긴 하는데 민감하신 분들은 세탁을 한번 하신 뒤에 먼지를 제거하신 뒤에 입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볼드 스트라이프 크롭 카라 니트입니다. 제가 입어봤어요. 저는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제가 상체는 44에서 44반 정도 되고 살짝 좀 왜소한 편이에요. 그런데 이걸 입었는데 상체가 조금 있어 보이고 좋더라고요.
저는 크롭 기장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지금 입은 것도 크롭 블라우스고 웬만한 옷은 다 크롭인데 크롭 기장이 애매하면 다리가 짧아 보이거나 아니면 팔을 올렸을 때 가슴이 보이거나 하는데 이거는 허리가 얇아 보이는 딱 그 라인이에요.
그리고 이게 팔 라인이 되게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약간 아방한 스타일로. 제가 상체가 좀 왜소하다 보니까 어깨 라인을 살리려고 접어 입거나 올려 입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아도 어깨선이 둥글게 떨어져서 핏이 되게 예뻤어요. 되게 마음에 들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요. 저는 이런 사소한 디테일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좀 제품의 가치를 더해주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겉면에 약간 헤어리한 질감이 살아있는데 그래서 더 포근하게 느껴져요. 단점이 없는 베스트 상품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상품은 클로젯 핀턱 와이드 슬랙스입니다. 저는 일단 와이드 슬랙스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왜냐면 부해 보일 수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와이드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one pin tuck이 있고 two pin tuck이 있잖아요. 제가 사실 one pin tuck은 안 입고 이 two pin tuck만 입거든요. One pin tuck보다는 two pin tuck이 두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덜 부해 보이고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그 느낌이 마음에 들어서 이것만 입게 되는데, 사실 핀턱 위치가 진짜 중요해요. 너무 앞쪽에 달려있으면 Y존 모양이 그대로 드러나요. 너무 사이드에 가 있어도 주머니랑 겹쳐지거나 상대적으로 부해 보이거나 퍼져 보일 수 있는 그것 때문에 딱 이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벨트 라인 선에 이렇게 있는 이 실루엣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저도 two pin tuck을 선호하는 이유가 허리를 조금 더 잘 잡아줘요. 그것 때문에 two pin tuck 잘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two pin tuck을 잘못 입으면 말씀하신 것처럼 부해 보일 수도 있고 약간 나팔바지처럼 이렇게 팔랑팔랑 거릴 수 있어요. 근데 이 상품은 핏이 진짜 예뻤어요.
스트레이트로 뚝 떨어지고 가을 원단이잖아요.
네네.
근데 가을 슬랙스 잘못 고르면 원단이 너무 두꺼워서 내가 원하는 건 뭔가 차르르한 느낌인데 그런 게 안 나는 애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폴리랑 레이온 혼방 소재예요. 그래서 두께감은 있지만 차르르 떨어지는 원단의 느낌은 그대로 가져가서 입어보신 분들 다 만족하실 만한 그런 핏이에요.
그리고 슬랙스 뻣뻣한 거 사면 너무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스판이 함유가 돼 있어가지고 편했어요.
유연해.
활동성이.
활동성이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오피스 룩으로 사무실에 오래 앉아있을 때도 편안하고, 대학생분들, 고등학생분들 그냥 친구 만나러 나갈 때 꾸안꾸 느낌으로도 괜찮고 멋부린 느낌으로도 괜찮고 갖고 계시면 많이 손이 갈 제품이에요.
저는 원래 슬랙스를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슬랙스를 많이 입는데 슬랙스는 딱 입어보면 감이 오거든요. 이거는 데일리로 진짜 많이 손이 갈 상품이고, 제가 입었을 때 기장감이 저는 약간 끌리는 기장감을 좋아해서 이 슬랙스 자체가 조금 끌리는 기장감으로 연출이 돼서 더 좋았고요.
저는 164인데 발등에 살짝 달랑말랑 했던 그런 기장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컬러감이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 기본 컬러감이 준비되어 있고 버건디 컬러가 하나 더 있어요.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예쁘게 고급스럽게 나와서 포인트로 슬랙스 하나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그거 추천드립니다.
지금 설명해드릴 이 옷은 골드 버튼 라인 배색 니트 가디건입니다. 이게 트위드 느낌도 살짝 나고 배색 포인트가 있어서 그냥 밋밋하게 입는 옷보다는 훨씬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단추에 금장인데 그림 같은 게 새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훨씬 고급스럽고 원단이 되게 쫀쫀해요. 신축성이 엄청 좋고 엄청 촘촘한 니트지 같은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보온성도 더 좋고, 가디건이라고 해가지고 단추를 풀러서 입어보긴 했는데 사실 이렇게 단추 홀이 늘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그냥 클로징해서 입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V라인이 깊지 않아서 단품으로 입어도 부담 없게 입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포켓이 진짜냐고 물어보셨던 분이 계신데 진짜예요.
근데 얘가 좋은 게, 이건 약간 은밀한 얘기일 수 있겠지만 바스트 부분에 이렇게 한 원단이 더 덧대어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성스러운 그런 볼륨감도 조금 살릴 수 있는 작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저는 이런 디테일 볼 때 진짜 포켓인지 이런 게 중요한 게 띠만 덧대져 있으면 좀 퀄리티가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있는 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했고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표현해주는 것 같아요. 저희 둘 다 입어봤었는데 둘한테 딱 떨어지는 핏이어서 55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딱 떨어지는 핏일 거고 66 입는 분들에게는 조금 슬림 핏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급하게 가지고 온 상품이 하나 있는데요. 촬영일 기준 어제 업데이트된 상품인데 박지수 모델분이 입고 촬영을 하셨는데 인스타에 올라갔는데 문의가 폭주했던 상품입니다.
귀여워요, 배색.
같은 배색 상품이지만 스타일이 조금 다르긴 해요. 이건 조금 더 단정한 느낌이고 이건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더 강한데요. 이렇게 카라 부분이 라운드 카라가 되어 있고 이런 부분에 다 배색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발랄하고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고요.
이게 나그랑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소매도 조금 더 웨어러블하게 할 수 있고 이렇게 헤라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퀄리티 면에서 신경 쓴 느낌?
그리고 두께감은 도톰해요. 그래서 단품으로도 늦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께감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두께감 있는 포인트 있는 가디건 원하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집업 형태예요. 이거는 단추 디자인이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퍼 스타일이기 때문에 더 캐주얼한 느낌이 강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오픈해서 입어도 예뻐요.
한 가지 포인트를 더 말씀드리자면 카라가 둥글게 디자인되어 있거든요. 이런 느낌이 뭔가 girlish한 느낌? 조금 소녀스러운 느낌? 그런 것도 같이 내포되어 있어서 캐주얼한 옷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귀여운 girlish한 느낌의 옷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조금 더 큰 만족도를 드릴 수 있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앞에 부분 이렇게 지퍼를 가려주는 부분이 도톰하게 통통하게 사소한 부분일지 모르겠지만 이 옷이 되게 퀄리티 있어 보이는데 한몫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가려지는 부분이 이렇게 나풀나풀거리거나 무게감이 없으면 후줄근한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이게 이렇게 도톰한 느낌이 나다 보니까 저는 좋았고요. 다른 컬러는 베이직한 컬러감이 배색이 많아요. 그래서 더 베이직하게 데일리하게 입고 싶은 분들은 그걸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상품은 이 컬러감이 제일 예뻐서 잘 나가고 있고,
이 초록색이 연청 데님이랑 매치했을 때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 상품은 지금부터 입으셔서 겨울까지, 봄까지 입으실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빨리 구매하셔서 빨리 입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도 놓치지 않는 프롬비기닝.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밑단에 살짝 슬릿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생각보다 되게 베이직하면서도 예쁘게 떨어지는 핏이더라고요. 이런 디테일을 알고 많이 사셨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구매를 많이 해주셨더라고요.